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굉장히 좋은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LG전자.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불안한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이제라도 좀 털어내야 되나 흔들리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흔들릴 필요 없다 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LG전자 흔들릴 필요가 없는 이유 말씀드려 볼 겁니다. 아시죠? 정보는 곧 돈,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가져갑니다. 자, 끝까지 챙겨보시면 LG전자 공략, 이 시나리오를 세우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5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우선 최근 이슈 살펴봐야겠죠. LG전자가 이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 냉각 솔루션 수주를 받아왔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자, 저보다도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만한 내용이실 텐데 꼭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 AI 시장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죠. 성장을 하는 만큼 정비를 해야 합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그렇죠. 전력입니다. 전력이 없으면 AI는 1초도 돌아갈 수가 없어요. 전력이 그만큼 중요한 만큼 이 효율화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냉각 솔루션이 중요한 건데, 자, 이 냉각이 돼야 전력 효율 당연하게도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LG전자가 이 부분에서 굉장히 잘합니다. 자, 수주가 들어오면 총괄하고 감독을 하는 거 LG CNS가 하고, 데이터 센터, 자, ESS 필요한 거 LG 엔솔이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냉각 LG전자가 해요. 자, 수주가 들어오면 이 올인원 시스템으로 그룹 내에서 전부 다 해결을 하기 때문에 마진까지 좋습니다. 자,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냉각 솔루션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고, 질 좋은 프리미엄 가전제품 하면 어디예요? 여기에 빠지지 않는 게 LG전자입니다. 자, 이번에 미국 대형 건설사와 이 생활가전 독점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 이 대형 건설사, 이 센츄리 커뮤니티스 무려 5년 동안 고효율 이 AI 가전제품을 납품을 한다라는 소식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큼지막한 뉴스들 나와주고 있죠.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즘 로봇 테마 굉장히 핫하죠. LG전자 같은 경우에 이 로봇 회사들에다가 지분 투자를 많이 해놓은 상황입니다. 자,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도 LG전자가 지분 33%로 최대 주주죠. 자, 그리고 잘 알고 있는 이 로보티즈, 자, 여기에도 7% 정도 들고 있고, 자, 엔젤 로보틱스도 LG전자가 6%, 자, 이렇게 지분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최근 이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공급망에 LG전자가 value chain에 합류가 된다라는 이슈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합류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지만 지분 투자도 하고 있고 이 value chain에 합류될 만한 회사구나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반대로 안 좋은 소식도 좀 나오고 있죠. LG전자 만 50세 이상 직원 희망퇴직 운영을 하기로 했고, 최근에 이 중국발 저가 공세로 인해서 실적 부진에 대한 위기감일 가능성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인도의 이중 상장이니 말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주가가 올라온다라고 하는 건, 자, 많이 밀려 내려온 거는 둘째고, 자, 이 재료 자체, 이 상승하는 재료 자체 탄탄하다, 이 하락 추세 확실하게 바꿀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급등으로 인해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자, LG전자 물리신 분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아직 하락 추세예요. 저라면 LG전자 11만원 넘어갈 때 그때 매수를 할 겁니다. 왜? 하락 추세를 돌려내는 시작점이니까요. 당장은 그냥 들고만 계세요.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자, 이 LG전자 이 수량을 더 늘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자, 비중을 우리가 늘리는 이유가 평단가를 낮춰서 어떻게라도 뭐 이 손실 계좌를 복구한다거나 뭐 혹은 이 수익 더 늘리기 위해서 이 물량을 늘리는 거죠. 자, 근데 지금 당장 이 LG전자 리스크 안으면서 자, 물타기 이 추가 매수를 내가 100만 원이라도 돈 100만 원이라도 있다 그러면 이 LG전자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제가 잡아드립니다. 자, 저랑 같이 자, 수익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혹은 이 LG전자 자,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545-0284 LG 라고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LG전자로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움 드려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왜 LG전자에다 물타기를 할 필요가 없냐면, 현재 국내장, 자, 지금 9개월 만에 금리 인하가 되고, 자, 이재명 정부도 자, 코스피 5천 만든다 뭐다 내용 나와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현재 코스피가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거기에 자, 코스닥도 굉장히 강하고 좋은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이 시장이 뒷받쳐주고 있는데, 자, 이 LG 자, 그대로 두고 자, 종목 다양화를 시켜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식 계좌, 이 주식 계좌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할까 생각을 해봐야겠죠. 다들 아실 겁니다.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만 가는 종목은 거의 없습니다. 자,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자, 이런 식으로 가죠. 텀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코스피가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있는 이 국내 장에서 우리가 빠르게 순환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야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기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쁘게 일하느라 우리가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는 없죠. 자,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이 상승이 나와도 매도 타이밍을 놓치고, 자, 좋은 종목이 나와도 이 매수 타이밍 놓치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종목들 하루에 최소 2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된 종목들로 적중률도 높고 수익도 꾸준히 나고 있어요. 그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하고 있고, 특히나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바로 이렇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자, 하루는 수익 보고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승률이 중요한 겁니다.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재도전이 필요한 은퇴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만 들어오신다라고 하면 자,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제가 정보방에서 매일 이렇게 시장 흐름, 자, 이런 부분 요약부터 자, 스윙 종목 추천, 자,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로만 수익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무료니까 한번 들어와 보세요. 자, 들어오셔서 종목을 받아보시던, 자, 이런 시황 브리핑 참고만 하시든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자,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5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자, 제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클릭하셔서 이용하고 싶으신 자, 이런 혜택, 자, 이런 선택을 해주시고, 자, 시청하신 종목명 기입을 해주시고 받으실 연락처, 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010-5545-0284, 자, 제 개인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링크 남겨드립니다. 자, 요즘처럼 시장 흐름 빠를 때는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 놓치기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가 있고, 여러분도 저랑 같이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돌아와서 자, LG전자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겠느냐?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 하락 추세입니다. 자, LG전자가 사실 자, 얘네가 성장성이라는 게 있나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웃긴 게, 자, 상승이 나온 이유, 최근에 자, 이 테슬라, 자, 이 옵티머스의 부품을 공급할 수 있다. 자, 이 이슈가 나오면서 올라갔죠. 결국에 LG전자가 로봇에 대한 부분들을 하겠다. 성장성이 나와서 주가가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 로봇 테마에 엮여서 가고 있는 건지, 자, 실제로 이 수혜를 받는지, 자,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자, 로봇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매출이 찍혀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자, 이런 모멘텀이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11만원 넘어가면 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때가 이 하락하는 추세를 돌려내는 시작점이다 라는 거고, 자, 이 추세를 돌려냈다라는 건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다 소화를 하고 올라온 거고, 자, 올라왔다라고 하면 이유가 뭐겠습니까? 더 상승 나오겠다라는 거잖아요. 이 더 갈 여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LG전자, 자, 성장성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내려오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뭔가가 계속 이런 뉴스들, 이슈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들고는 가셔라 라는 겁니다. 자, 아무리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이다라고 해도 결국 중요한 건 자, 이렇게 디테일한 전략들이에요. 빠진다라고 무작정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좋다 해서 무작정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 실패를 줄이고 이 수익을 키울 수 있는 투자입니다. 투자. 자, 제가 이 정보방 통해서 100% 무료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LG전자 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들도 놓치지 말고 저랑 같이 자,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매도와 비중 관리라고. 비중을 몰빵으로 들어가면 추후에 눌렸을 때 당연히 돈이 없기 때문에 매수 대응을 못합니다. 그럼 결국 수익은 줄어들고 손실 가능성만 커지겠죠. 자, 같은 종목을 가지고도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손실을 봅니다. 차이가 뭘까요? 바로 빠른 대응력과 정확한 타이밍, 즉 타점 차이예요. 타점 차이. 무료 정보방에서 제가 실시간 타점, 자 그리고 정보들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무료 정보방 미리 입장을 해두셔야겠죠. 상단의 번호로 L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런 흐름, 이런 타이밍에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LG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방과 똑같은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정말 심플합니다. 돈 버는 방법들을 모르고 계실 뿐이에요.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가 주식 끝입니다. 늘 말씀드리죠. 기업의 본질 가치를 보는 눈과 정보가 있으면 주식 투자 어려운 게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쉬울 수 있고요. 지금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자, 제가 지금 테마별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관련 테마, 자, 중요한 내용들 보기 편하실 겁니다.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LG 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도 혼자 분석하시면서 검색하시고, 자, 이렇게 시간 소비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대응해보는 경험 같이 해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선물도 하나 더 챙겨왔는데 200% 앞으로 200% 큰 수익 예상되는 이 히든 종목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원전 관련해서 앞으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이 히든 종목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원전 관련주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이슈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원전 관련 영상 많이 찾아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 영상 하나로 이 종목 집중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 종목, 원전주 관련된 히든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자, 앞으로 수익률 200% 이상으로 전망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서 이 종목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 등 이 전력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이 부분 해결하려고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에서 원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상황이죠. 최근 미국에서 원전 부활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2050년까지 이 원전 100기를 짓겠다라는 이 원전 르네상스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원전 용량도 4배 늘리겠다라는 발언까지 했는데, 자, 현재 미국 원전 이 컨소시엄을 만들고 불필요한 규제를 대거 철폐했으며 원전 설계 인증 기간을 무려 40년으로 연장을 했습니다. 자, 신규 원전 허가도 18개월 이내로 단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즉 미국은 원전 생태계를 다시 키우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낸 겁니다. 왜일까요? 바로 에너지 안보와 친환경 전환 때문입니다. 자, 재생에너지로는 한계가 있고, 자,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면 원자력이 필수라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원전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소가 얼마나 많을까요? 무려 400기 이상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원전에는 수명이 있다라는 거. 2025년 5월 기준, 자, 전 세계 영구정지 중인 원자력 발전소는 22개 국가에서 214개에 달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해체된 원자력 발전소는 25개에 불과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이 IAEA는 2050년도까지 약 588기 이상 원전이 정지될 것으로 전망을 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원전은 멈췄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다라는 점이에요. 자, 해체하는 데만 수십 년이 걸리고 비용은 건설 비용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원전 한 기 해체 비용은 1조 원 안팎, 국내 시장 규모만 해도 약 24조 원이에요. 전 세계가 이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 가치를 500조 이상으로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하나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앞으로 20년, 30년 동안 꾸준히 발생하는 초대형 먹거리, 엄청난 블루오션이라는 겁니다. 자, 이 블루오션 시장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지만 이 기술력 입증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원전주 공략을 해서 이 히든 종목 가져가야 26년도에는 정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이 국내 시장 내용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 1호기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2017년에 영구정지된 이후로 드디어 올해 해체 작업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한국이 처음으로 이 원전 해체 경험을 쌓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고리 1호기 해체 승인이 완료가 되었고, 그렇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해서 몇몇 개의 기업들이 이 해체 진행에 대해서 추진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확보하는 노하우가 쌓이면 향후에 해외 원전 해체 프로젝트에도 도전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에 뛰어들기 위해서는 해체 기술을 습득하는 경험이 필요하죠. 자, 이 한 번 경험을 해야지 우리나라도 해봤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정부 또한 일찌감치 이 원전 해체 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인식을 하고 있어서 자, 2035년까지 세계 시장 점유율을 10% 달성을 목표로 2015년도 10월 달에는 이 원전 해체 산업 육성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정책 방향에 따라서 96개 해체 기술 중에 핵심 기반 기술 38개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을 주도를 하고 있고 상당수를 확보를 했습니다. 국내 원전 해체 기술 2022년 기준 선진국 대비해서 82% 수준인데요. 블루오션 시장에서 우리나라 정부는 제염, 절단, 폐기물 처리 등 이 핵심 분야에서 기술력을 높여가고 있고 기술 개발이라든지 제도 개선 등 다양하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고리 1호기 해체 승인 소식이 나오자마자 시장도 즉각 반응을 했죠. 관련 종목들이 상한가 급등 랠리를 보였는데 어떤 종목은 하루에도 상한가 가까이 폭등을 했고 또 다른 종목은 불과 몇 주 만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움직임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시장에서는 이미 원전 해체를 차기 테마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예전에는 원전 관련주 단기 테마로 이렇게 인식이 됐었던 때가 있었죠. 자, 소위 말하는 재료 소멸, 이 사이클이 굉장히 짧았어요. 예를 들어서 원전 계약이 하나 터지면 보통 유지 이 가동 기간이 60년, 70년 정도가 됐기 때문에 자, 계약 체결되면 시장에서는 재료가 소멸이 됐다라고 받아들였고 관련주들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상승했던 거 그대로 자, 반납하는 이 하락 조정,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원전은 단순히 이런 건설 이슈만 있는 게 아니라 노화 기종, 이 원전 해체 이런 이슈들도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고 있고 예전처럼 단기 테마로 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원전 해체는 방사선 제염, 고준위 폐기물 처리, 정밀 절단 등 자, 민감한 작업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당한 기술력을 요구를 하는데요. 우리가 우리나라 우선 첫 단추 고리 1호기 해체 수주 이 주도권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이 수익률, 얻게 되는 수익률 또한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경험을 바탕으로 추후에 해외 시장 수주까지 연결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궁금해 하실 겁니다. 대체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까? 자, 각 기업이 보유한 기술력은 다 다릅니다. 자, 어떤 회사는 방사선, 계측 제어, 설비 분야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회사는 이 방사성 폐기물 처리 기술을 오랫동안 다뤄왔습니다. 또 다른 한 곳은 폐기물 저장 용기, 그리고 핵심 장비를 공급하면서 이 해체 공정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감도 보여주고 있죠. 단순하게 이 테마에만 얹혀가는 이런 종목들이 아니라 실제 이런 해체 과정에서 이 기술 투입이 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상승을 주도할 이 원전 해체 최대 수혜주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 200% 이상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자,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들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종목 말씀드려보기 전에 주의해야 할 점도 제가 말씀을 드려봐야겠죠. 지금은 기대감에 따라 주가가 급등을 했지만 실적에 바로 반영이 되는 건 아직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 수익화가 되려면 고리 1호기 해체가 본격적으로 일단 진행이 돼야 합니다. 거기에 해외 진출, 자, 요거까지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모멘텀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투자할 때 중요한 건 여기서 단기와 장기를 구분하는 거예요. 자, 단기적으로는 이 기대감과 수급으로 인해서 이 급등락이 반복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정말 실제로 이 수주가 계약이 되는지, 그리고 해외 해체 시장의 진출 여부, 기술 인증 여부까지 이 세 가지가 주가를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즉, 우리가 단기 테마주로 접근을 할 건지 아니면 이 중장기 성장, 이 스토리로 가져갈 건지 여러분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고도의 안정성과 기술력이 요구되는 이 원전 해체 분야에서 기술력, 수주 경쟁력, 재무 안정성까지 갖춘 종목들, 과연 이 기업들이 단순 테마주로 끝나는지 아니면 진짜 이 글로벌 500조 시장 주인공이 될지 여러분들께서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오르비텍, 우진엔텍, 대창솔루션, 그리고 뭐 비츠로테크 등등. 자, 제가 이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기술력, 이 수주 상황 보고서 형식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제가 추가적으로 이 히든 종목까지 넣어놨는데요. 자, 이 부분 도움받고 싶다라고 하면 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디테일하게 좀 도움을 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셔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당연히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구독자분들한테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는 이런 재밌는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